샬롬. 주안에서 열매 맺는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여호람에 이어서 왕이 되어지는 아하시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역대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치료하려 하여 이스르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가 이스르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가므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 왕자들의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 나라를 다스렸더라. 아멘. 여호람에 이어 그의 막내 아들이었던 아하시야가 왕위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나와 있지요. 그의 형들은 전쟁에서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아하시야가 사십이 세에 왕위로 올라가게 되지요. 그리고 일 년을 다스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 아하시야는 왕에 올랐지만 어떤 길로 가야 될지 그 길을 상실한 왕이었습니다. 어떤 길이 참 길이고 또한 어떤 길로 나아가야 될지를 잃어버린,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왕이 되었다라는 거지요. 그가 악한 아버지 왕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었던, 볼 수 있는 눈이 있었다면 왕이 된 이후에 세상의 길을 따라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 어머니가 이 왕을 꾀입니다. 그래서 아합의 집 길로 행하게 했다라는 거지요. 아하시야는 나이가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분별할 수 있는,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아요. 아합이 집의 길로 행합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길을 선택한 겁니다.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했기 때문이다 라고 나오지만 결국 아버, 어머니가 꾀인 그 악한 길로 이 아하시야는 가게 된 거지요. 핑계를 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길이 있지요. 그 길 가운데 우리는 어떤 길을 갈지, 그 길을 선택하는 기준이 무엇인지를 보셔야 합니다. 아하시야는 그 기준이 없었던 왕입니다. 그 기준을 가지고 있지도 못했던 왕입니다. 분명히 제사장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하시야는 그 어머니의 꾀를 쫓아서 악을 따라갔던 왕으로 등장하지요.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가게 됩니다. 뭐라고 나옵니까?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들, 아합의 집의 가르침은 패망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집의 가르침을 따라갔다라는 거지요. 아하시야는 그것을 몰랐을까요? 그래요. 그는 분별력도 없고 말씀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어떤 길이 패망의 길인지를 몰라요. 여러분들, 세상의 길은 망하는 길입니다. 세상의 길은 보기에는 좋고 그리고 화려해 보이고 또 편한 길일지 모르겠습니다. 또 성공의 길처럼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보여주는 그 길은 결국 망하는 길입니다. 패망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 길을 가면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다 라고 평가를 받게 되는 것이요. 아하시야는 일 년밖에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왕으로 결론이 나죠. 결국 오 절에 보면 아하시야가 계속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라는 말이 붙어다닌 것을 볼 수 있지요. 결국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는 그 싸움에서 요람이 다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요람이 치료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돌아오지요. 그때 이 아하시야가 병문안을 가게 됩니다. 그때 마침 누가 오냐 하면 님시 아들 예후가 옵니다. 그래서 요람이 이 아하시야 왕과 함께 예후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 예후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칠 절 끝부분에 나오지요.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왜요? 아합의 집에, 집을 멸하게 하시는 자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이 예후입니다. 결국 아하시야와 함께 갔던 남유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이 아하시야까지 죽임을 당합니다. 장사까지 못 지낼 것 같, 못, 못 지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할아버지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사람이었다. 바로 그분의 아들이라고 해서 장사는 하게 해줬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결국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는 현실에 처하게 됩니다. 근데 세상의 길은 결국 끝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길, 말씀의 길을 따르는 그 길이 때로는 우리의 눈에 보기 좋지 않고 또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아니라 할지라도 그 길이야말로 생명의 길이라는 것. 오늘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의 길이 달라집니다. 더 나아가서 십 절 이후에 보면 그 어머니였던 아달랴가 이때다 싶어서 다윗 왕국의 씨를 다 진멸해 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왕의 딸 여호사브앗을 준비시켜 놓으셨지요. 여호사브앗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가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여호사브앗이 되어야 합니다. 언약을 지키는 그 언약대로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거지요. 조카를 살립니다. 그래서 다윗 왕의 씨가 사라지지 않도록 요아스를 숨겨서 그 남편인 제사장 여호야다와, 여호야다와 함께 성전에서 육 년 동안 그를 숨기고 그를 키우게 됩니다. 결국 이 여호사브앗을 통해서 다윗의 씨가 연결되게 되어지지요. 여러분, 급박한 상황입니다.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어, 잊지 않았던 여호사브앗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언약은 지켜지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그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에게 위협이 되어지고 죽음의 공포 앞에 있다 할지라도 말씀을 따라가고 언약을 붙드는 여호사브앗과 같은 결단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의 길을 따라갑시다. 멸망, 패망하는 그 길을, 세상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생명의 길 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고 언약을 붙들었던 여호사브앗처럼 말씀을 붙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길 가운데 세상의 길이 아닌 말씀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며 선택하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아버지 하나님, 아합의 길을 선택했던 여호아스는 죽임을 당하게 되어지고 또한 더 악이 흉흉하여 아달랴가 다윗의 모든 씨를 죽이려 했던 모든 과정들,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셨고 여호사밧을 통해서 그 씨를 이어나가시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믿음의 길을 선택하며 또한 언약을 지켜나가시는 주님대로 순종하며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